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고 있는 소식들이 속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제 현역가왕이 끝났잖아요. 시즌투 박서진 씨가 가왕의 자리를 차지하면서 탑세븐도 가려지고요. 안타까운 탈락자들도 나온 상황입니다. 무엇보다 탑세븐 안에 든 가수들과 팬덤은 너무너무 기뻐하고 있습니다. 실력을 인정받은 거잖아요. 그리고 한일 가왕전에 출전을 하게 되고 또 그뿐만이 아니죠. 콘서트까지 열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가수를 브라운관 티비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은데 현역가왕이 끝난 다음에 가왕전, 지금 팔월에 열린다고 밝혀졌습니다. 팔월에 개최가 되고요. 구체적으로는 팔월 중순입니다. 그래서 크리아 스튜디오가 팔월 중순에 한일 가왕전을 개최하겠다라고 밝힌 상황입니다. 자, 한국에 있는 탑세븐과 일본 탑세븐들이 함께 대결을 펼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좀 달라진 부분이 뭐냐면은 일본의 탑세븐은 아직 경연을 치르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좀 기다려야 될 상황이에요. 근데 왜냐면은 경연 서바이벌 프로그램이 제작되지 않은 이유가 지금 현역가왕 시즌 원이요. 트롯 걸스 재팬. 이걸 기획했던 지금 엔터테인먼트와 크리아 스튜디오가 지금 분쟁 중입니다. 소송 중이에요. 콘서트 권리를 놓고. 그래서 양측에서 신뢰가 깨졌다라고 하면서 일본의 탑세븐 서바이벌 오디션이 치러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궁금증이 드는 거죠. 팔월 중순에 하는데 이제 지금 삼, 사, 오, 육, 칠, 팔, 오 개월밖에 남지 않았잖아요. 어떻게 경연을 치를 것이냐, 이런 것도 상당히 궁금점이긴 한데 어쨌거나 현역가왕 시즌투는 막을 내린 상황입니다. 탑세븐이 가려진 상황. 그러면서 또 여러 가지 이야기들, 거리들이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 가운데서 어떤 이야기들이 가장 많이 나오고 있느냐. 우리 가수가 왜 탈락했는지 당치 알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뉴스장터에서도 여론조사를 했죠. 환희, 신유, 이지훈 누가 가장 안타깝냐 탈락이 라고 물어봤더니 거의 독보적으로 환희 씨의 탈락이 가장 안타깝다라고 나왔습니다. 이 등이 신유 씨다 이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이지훈 씨다 십오 퍼센트입니다. 자, 그래서 어, 사실은 여러분 이지훈 씨 같은 경우에도 팬덤도 두텁고요. 이 발라드 가수뿐만 아니라 뮤지컬 분야에서도 이지훈 씨는 한 축입니다. 굉장한 인기를 보장받고 있고 어떻게 보면은 뭐 앞으로의 미래가 별로 걱정이 없는 가수인데 아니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중간은 가는데 왜 현역가왕 와가지고 지적받고 어? 왜 팬들을 속상하게 <laughs> 만드냐 이런 이야기도 있는 게 사실이에요. 이지훈 씨 속상하다. 아, 그런 심사평을 들을 만한 실력은 아닌 것 같은데 아직 모자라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이 팬들의 가슴에는 비수처럼 꽂힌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최근 바짝 추워진 날씨에 건강관리는 필수인데요. 요즘 주변을 보면 체력이 예전 같지 않다거나 충분히 자도 피로가 풀리지 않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듯 활력이 필요한 순간이 많아진 요즘 우리 가족과 지인들의 건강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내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삼십 년 동안 산삼만을 연구했다는 건강식품계의 에르메스, 이 백진삼은 어떠신가요? 과연 어떤 제품일지 간단한 홍보 영상 하나 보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백 년 된 산삼 드셔보셨나요? 지금부터 놀라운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바로 건강식품계 에르메스라 불리는데요. 삼십 년 산삼 연구의 진심, 프리미엄 건강식품 브랜드 백진삼입니다. 백진삼은 귀하고도 신비로운 백 년 된 산삼의 디엔에이를 구십구 퍼센트 복제해 현대기술로 재현해낸 브랜드입니다. 백진삼 삼기력은 한마디로 활력이 필요할 때 미친 회복. 여러분, 딱 칠 일만 드셔보세요. 품질에 대한 자신감으로 칠 일 이내 효과 없을 시 백 퍼센트 환불까지 가능합니다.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솔직히 제가 어린이 입맛이라서 이런 건강제품 잘 못 먹습니다. 그런데 주변에서 하도 효과를 봤다면서 먹어보라고 권해서 속는 셈 치고 먹어보니 홍삼, 흑염소, 녹용 이런 건강식품보다 확실히 낫더라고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기가 너무 힘든데 백진삼 딱 삼 일 먹고 나서 아침마다 개운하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몸도 무겁고 찌뿌둥했는데 활력이 느껴지고요. 그래서 백진삼이 정말 좋은 제품인지 궁금해서 공식 홈페이지도 가보니까 검증 후기가 팔천 개나 달려있더라고요. 많은 분들께서 직접 드시고 인정한 이 제품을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백진삼 공식 홈페이지 기준 삼십 호에 십육만 팔천 원인 제품을 십삼만 구천팔백 원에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특별 공동구매 가격이라서 지금이 가장 저렴합니다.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 확인 바랄게요. 딱 칠 일간 특별 공급가로 구매하시고 수량 부족 시 조기 품절될 수 있다는 점 참고 바라겠습니다.
환희 씨 팬덤은 더 속상해하고 있습니다. 이해가 안 된다. 탑세븐에 들지 못하는 거 납득이 안 된다. 자, 환희 씨만큼 트로트와 알앤비 분야를 완벽하게 소화해낼 수 있는 가수 나와봐라! 없다. 자, 이런 주장입니다. 뭐 팬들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각에서도 이 전문가들도 환희 씨의 탈락을 보고 대이변이다 라고 이야기할 정도였으니까요. 환희 씨가 탑세븐에 안정적으로 갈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분들이 꽤나 많았는데 환희 씨의 탈락이 현역가왕 투의 이변 중에 이변입니다. 어떻게 본다면은 흥행 돌풍에 약간 찬물을 끼얹는 결과일 것이다. 이렇게도 보입니다. 제작진 입장에서는 환희 씨를 놓고 싶지 않았을 텐데 안타깝죠. 자, 그래서 지금 이런 것도 있습니다. 콘서트 때 사실 탑세븐에 들지 않은 참가자들도 참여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팬들 입장에서는 참여하지 마라! 뭐 이런 성난 목소리까지 있는 상황입니다. 어쨌거나 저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환희 씨가 현역가왕 투에 나왔을 때 가져갈 수 있는 실익이 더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환희 씨라는 가수를 몰랐던 자, 많은 분들께서 환희 씨라는 이름을 정확하게 머릿속에 아로새겼고 또 환희 씨의 노래 실력을 인정받았던 계기가 됐던 게 사실입니다. 환희 씨의 탈락도 가슴은 아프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실보다는 득이 더 많았던 참가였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신유 씨도 참 가슴이 아픈 참가자 중에 한 사람인데 마스터석에 앉았다가 내려와서 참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탈락했어요. 이 많은 분들께서 신유 씨가 이 불공정하게 올라왔다라고 얘기했는데 결과는요, 예상 밖이었습니다. 마스터였던 사람이 참가자, 어떻게 보면 신유 씨에게도 도전의 무대였습니다. 컨디션도 중간에 좋지도 않았고 또 본인이 심적인 부담감도 있었고요. 자, 이러한 고통을, 이러한 압박감을 이겨내지 못하고 신유 씨는 탈락의 고배를 마셔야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신유 씨는 실이 많을까 득이 많을까? 아, 저는 신유 씨는 아픈 손가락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자, 신유 씨가 안타깝게 탈락을 했고, 그리고 이제 많은 팬분들께서는 성남 팬분들이 정말 많으시고 불공정하다 이렇게 목소리가, 화난 목소리가 정말 많아요. 자, 크리아 스튜디오는요, 여러 가지 지금 힘든 과정에 속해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법적 분쟁이 있습니다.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콘서트도 문제가 있는 게 어, 엔씨에이치 엔터테인먼트하고 지금 고소 중입니다. 양측이 다 서로를 고소를 했습니다. 서혜진 피디의 크레아 스튜디오는 엔씨에이치의 계약 위반, 뭐냐면은 엔씨에이치가 한일가왕전 콘서트 판권을 무단으로 제삼자에게 판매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계약 해지 건으로 통보를 했고요. 그리고 엔씨에이치 측은 어떤 주장이냐면 크레아 스튜디오가 협의 없이 콘서트를 발표하고 강행하는 것이 계약 위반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씨에이치 측이 현역가왕 시즌 원 때 일본 쪽에 오디션을 개최를 했는데 지금 현역가왕 시즌 투에 관계된 일본 측의 탑세븐의 오디션이 지금 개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일가왕전의 방송도 사실 팔월 중순이라고 하는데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한일가왕전뿐만 아니라 콘서트도 지금 소송이 걸린 상태라서 굉장히 법적으로 복잡해진 상황입니다. 크레아 스튜디오가 이쪽과 지금 현재 고소 중이고, 또한 불공정하다라는 이유로 공정거래위원회에 고발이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크레아 스튜디오는 어, 현역가왕 시즌투와 관련해서 소송이 잇따라 있고 고발도 당한 상태입니다. 골치가 아프겠죠. 시청률은 시청률대로 좋지 않게 나와 있고, 그리고 식상하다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자, 그랬기 때문에 어, 지금 현역가왕 시즌 쓰리로 가기 위해서 또 여자 편이 잘 됐잖아요. 그래서 시즌 쓰리도 아마 방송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죠. 거의 뭐 확실하다라고 보는데 주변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는 상황입니다. 좀 식상하고 똑같은 진행, 스토리. 그래서 이번에 좀 다른 이야기를 넣고자 했는데 그게 또 무리수였고 뒷말이 많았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끝났는데 불공정하다라는 팬분들의 성난 목소리가 빗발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뭐 물론 화제성이 높기 때문에 이러한 이야기들이 나오는 것도 사실일 겁니다. 높은 화제성만큼 또 뒷이야기가 많은 법. 이렇게 현역가왕 시즌투는 또 이 많은 이야기거리들과 논란들과 또 기록들을 남기면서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에는 환희, 신유, 그리고 이지훈 씨 중에 누가 가장 아픈 손가락이십니까? 내가 아픈 손가락은 누군지. <laughs> 자, 사람마다 모두 다르겠죠. 이렇게 현역가왕 시즌투가 막을 내렸지만 아직도 사그러들지 않고 있는 이야기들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